목요일 아침입니다. 씨제이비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번에는 안효선 리포터 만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인가요?
네, 여러분은 평상시에 어떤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시나요?
어, 승조 씨는?
저 뭐 헬스장 가서 운동하는 거요?
음.
어.
어, 저는 잘 안 해서 보통 앓아 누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운동해야 됩니다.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도 다니고 좋아하는 운동도 하고 요즘에는 홈트레이닝도 많이들 하실 텐데요.
네.
하지만 연세가 있으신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건강 챙기기가 어려울 수가 있죠. 그러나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이라면 이런 걱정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분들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우리 동네 건강 누가 지키냐 물어보신다면 대답해주는 것이 인지상정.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하루라도 건강하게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드립니다. 백 세 시대 건강지킴이 생활체육 지도자의 하루를 따라가 봅니다. 넓은 강당에 삼삼오오 모여 계신 어르신들, 그런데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시나 봅니다.
아유, 우리 선생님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운동하고 싶은데. 얼른 오시지, 오셨으면 좋겠네. 왜 이렇게 안 와?
그런데 이때!
등장하셨군요.
벌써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야, 이 어르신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입장을 하시던데 누구신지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옥천군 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김희진이라고 합니다.
생활체육 지도자 이 년차 옥천군 체육회 김희진 지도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르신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다리신 이유가 있었네요. 옥천군 시니어들의 건강전도사로 활약하고 있는 김희진 지도자, 오늘도 건강한 에너지가 넘쳐나는데요. 오늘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나요?
네. 어, 오늘 좀 날씨가 추우니까 어르신들 이제 관절이라던가 근육 같은 거를 풀어드릴 수 있는 좀 음악에 맞춰서 신나는 체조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근력 운동이랑 스트레칭 준비했습니다.
시니어들은 연세에 따라 체력의 편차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김희진 지도자가 누구겠습니까? 이 모든 편차를 아우르는 운동으로 시니어들의 만족도는 언제나 별 다섯 개라고 합니다.
네, 보고만 있어도 활력이 막 넘치는 것 같아요.
아유, 맞습니다. 우리 어머님 하시는 거 보니까 저보다 체력이 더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우리 강사 덕분이죠.
예, 해보니까 어떠신데요?
강사가 이렇게 우리를 착실하게 잘 가르쳐줘서 우리가 잘 따라하니까 몸이 건강해졌어요.
음.
그래갖고 어디 가면은 우리 지금 팔십이 다 돼가도 다 나이 젊게 보잖아. 지금 오늘 봤잖아.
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아유 고맙다고 고생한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응, 응, 응. 아, 우리 강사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웃는 얼굴. 생전 골 한 번도 안 내. 우리가 못 따라해도 따라할 때까지 웃으면서 그렇게 잘 가르쳐줘서 백 점 만점짜리 우리 강사님이에요.
시니어들이 입을 모아 백 점 만점짜리라고 외치는 김희진 지도자. 젊은 감각과 통통 튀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실버 체조로 시니어들의 건강지수는 쭉쭉 상승 중이라는데요. 야, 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또 체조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렇게 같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안 본 눈사입니다.
네.
들거든요. 아, 너무 재밌던데 이런 안무들도 직접 다 짜시는 거예요?
네네. 어, 네. 제가 이제 직접 짜기도 하고, 뭐, 이렇게 땡튜브 같은 거를 참고해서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고 해서, 어, 좀 이렇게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편입니다.
음. 그녀의 수업 얼마나 흥미진진한지 저도 참여해봤는데요. 절로 어깨가 들썩이고 어느새 음악과 하나 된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살짝
오.
잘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따라해봤거든요. 그런데 약간의 숨이 찰 정도로 운동이 됩니다.
네.
거기에다가 춤 동작이 쉽고 재밌다 보니까 전혀 지루하지가 않아요. 너무 재밌게 할 수가 있고요. 매주 저도 이곳 옥천에 와가지고 운동을 하면은 아, 살도 빠지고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옥천군대에선 믿고 건강을 맡기는 건강전도사로 불리는 그녀. 조금 늦은 나이에 생활체육 지도자에 입문했지만 그 열정과 패기만큼은 베테랑 못지 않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체육 지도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신 건가요?
아, 네. 프리 강사는 이렇게 단기 계약이라서 어르신들과 이제 계속 수업을 하고 싶은데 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단기로 하다 보니까 이제 체육회는 어, 저희가 이제 한번 수업을 나가면은 어르신들과 끝까지 수업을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과 수업을 쭉 이어나가기 위해서 체육회에 들어왔습니다.
방송, 댄스부터 에어로빅, 아쿠아로빅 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했던 그녀의 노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데요. 자나깨나 어르신 생각뿐이라는 김희진 지도자는 수업만으로 바쁜데도 불구하고 틈틈이 공부해 취득한 자격증만 이만큼이라고 합니다.
우와, 대단하시네요.
그러네요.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체육 지도자로 활동을 하시면서 좀 보람된 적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운동할 때는 어르신이 많이 이렇게 불편한 곳이 있었는데 운동을 하- 하면 할수록 어르신이 좀 좋아지시고, 아, 정말 제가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 생활체육 지도자를 잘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생활체육 지도자는 옥천군뿐만 아니라 충북 곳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니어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생활체육 지도자분들을
지도자분들을 만나보니까 정말 열심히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충청북도에는 한 몇 분 정도가 계시고 또 어떤 지원 활동들을 하고 계시나요?
예, 현재 우리 도에는 어, 일반 지도자 칠십육 명, 그리고 어르신 지-, 전담 지도자 육십칠 명 등 모두 백사십삼 명이 시군체육회에 배치가 돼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시군의 경로당, 복지센터, 요양원, 또 학교, 유치원, 공원 등에 배치돼서 어르신부터 유아, 청소년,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보급하고, 이를 통해서 생활체육 지도자들이 도민의 건강 지킴이로서 지역체육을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도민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활력이 넘치는 괴산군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을 찾아간 곳. 힘찬 기합과 함께 텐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곽선자 생활체육 지도자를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었는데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지도자로 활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음, 괴산군에서 어르신 지도만 지금 십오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올 칠월 달부터 체육회로 들어와서 어르신 지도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년. 와.
괴산 시니어들 사이에서는 우리 딸로 통한다는 곽선자 생활체육 지도자. 특히나 그녀는 어르신 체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어 시니어들에겐 그야말로 안성맞춤인데요. 열정만소리인 그녀의 수업은 흥지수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야, 이 안에는 지금 열기가 후끈 달아올랐는데 흥이 가시지를 않아요. 우리 어머님께서는 여기서 수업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서울에 살다 와서 한 사 년 됐어요. 이 선생님.
아, 사 년?
예.
오, 야, 우리 선생님을 직접 겪어보고 배워보니까 어떤 점이 가장 좋은가요?
<laughs> 우리 선생님은 겪어보니까 어르신들을 잘 공경하고 또 운동도 너무 신나고 재밌게 잘 그 싫증 나지 않게 잘 가르쳐줘가지고 정말 재밌어요.
음. 음.
<laughs>
괴산군 시니어들의 건강을 지키고 즐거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는 그녀. 도저히 이곳에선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우, 다들 흥이 넘치세요.
네, 맞습니다.
효선 씨 흥도 만만치 않네요.
야, 하! 마치 여러분들 댄스 파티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어, 굉장히 지금 흥이 넘칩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땀 많이 나셨겠는데요?
아. 네. 모든 어르신들이 자신의 부모 같았던 곽선자 생활체육 지도자는 체육회와 인연을 맺으며 마을 곳곳의 어르신들에게 건강을 선물하고 있는데요. 보기에 신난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고 합니다. 어르신들 전문 지도자로 이제 활동을 하시는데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다치지 않고 허리나 무릎 부분에 근력이 좋아지는 운동이나 또 재미를 위주로 해줄 운동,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건 어쨌든 즐거워야지 오시니까요.
음,
즐겁게 할 수 있게끔 유도를 좀 많이 하고요. 트로트 같은 거를 제가 이제 유행하는 트로트로 작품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신명나는 수업은 눈 깜짝할 새에 끝이 나지만 그녀의 하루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들썩들썩 또 다른 흥이 뿜어져 나오는데요. 어르신들과 신나게 체조를 끝내고 오셨는데 일 끝났다고 지금 음악 듣고 계신 겁니까?
어, 아닙니다. 음악 듣는 게 아니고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받아보면 좀 템포가 운동하기엔 느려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해서 템포 조절을 해서 녹음을
오.
아, 직접 편집도
다시 해서 가서 수업을 하고
네.
하시는군요.
있습니다.
아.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곽선자 생활체육 지도자만의 세심한 노하우. 이렇게 그녀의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노력이 괴산군 시니어들이 건강한 힘을 만들어가는 원동력 아닐까요? 음악도 이렇게 직접 편집을 하시는 거고 안무 같은 경우도 기존의 것들을 갖고 오셔서 하는 게 아니시죠?
네, 제가 어르신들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동작을 많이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오. 시니어들이 어렵지 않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녀만의 창작 안무, 며칠을 고민하고 수정한 끝에 탄생시킨 소중한 결과물인데요. 곽선자 생활체육 지도자와 함께하는 어르신 모두가 만족도 이백 퍼센트를 외치는 그날까지 그녀의 노력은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 우리 괴산군 어르신들의 절대적인 신임과 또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 앞으로 어떤 지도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제가 일을, 일을 할 수 있는 동안은 괴산군에 사신 어르신들이 오래 사신다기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시게 할 수 있게끔 어, 충분히 보급하고 어, 많은 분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우리 충북에 계신 모든 생활체육 지도자 여러분, 파이팅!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어깨 활짝 펴고 함께 따라해보세요.
오늘 배워보실 운동은 고관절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이 고관절은 이 상체와 하체를 연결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부위로서 이 고관절을 몸통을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릇이 튼튼해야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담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와 같이 고관절 근력 강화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자, 팔을 양옆으로 펴서 균형을 잡으시고 자, 오른발을 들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때 발끝을 땅에 터치하고 무릎을 관절의 가동 범위가 되는 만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마찬가지로 팔로 균형을 잡으시고 이번에 사이드 쪽, 옆쪽으로 무릎을 올려주실 겁니다. 자, 최대한 올려주시고 옆으로 터치 올려주시고 내리면서 발바닥 터치. 이 발바닥을 무릎 뒤꿈치까지 다 찍는 것이 아니라 이 앞꿈치만 터치하고 올라오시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이 첫 번째 동작과 두 번째 동작의 응용 동작입니다. 자, 균형 잡으신 상태에서 앞으로 올렸다가 자, 옆으로 이동하시고 내리시고 터치, 그대로 올라와서 다시 앞으로 여섯, 터치. 다음 동작은 이 고관절의 바깥쪽을 운동하는 건데요. 자, 어렸을 때 고무줄놀이 많이 해보셨죠? 어, 고무줄을 넘어가듯이 이 발끝을 옆으로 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옆으로 빼시면서 손바닥으로 발 뒤꿈치를 터치하시는 겁니다. 고무줄 넘어가는 느낌으로 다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 가도록 할게요. 사이드 쪽, 옆쪽으로 해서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동작. 자, 오른발부터 다섯 개씩 준비, 시작. 올렸다가 옆으로 내리고, 올렸다가 옆으로 내리고, 올렸다가 옆으로 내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자, 네 번째 동작, 요 고무줄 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저와 같이 한 이 운동으로 고관절 튼튼하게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을 곳곳을 다니시면서 어르신들을 알뜰살뜰 챙기는 모습이 참 훈훈해 보였습니다.
네.
그런데 무엇보다도 저는 이 수업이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제가 또 이 산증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까?
어, 굉장히 신났는데 우리 생활체육 지도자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는 모습 사실 화면으로는 십분의 일도 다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laughs> 네.
끊임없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며 시니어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애쓰시고 계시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활약하셔서 건강한 백 세 시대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아죠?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 모닝와이드에서도 함께 응원하고 있겠고요. 충청북도 체육회와 함께하는 건강한 시니어를 위한 소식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